국기에 대한 맹세. 나는 자랑스러운 태극기 앞에 자유롭고 정의로운 대한민국의 무궁한 영광을 위하여 충성을 다할 것을 굳게 다짐합니다. 바로 다음은 어하나에 대한 다짐이 있겠습니다. 어하나에 대한 다짐. 나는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으로 어린이와 청소년들을 인도하며 예수 그리스도를 섬기도록 훈련하는 AWANA 클럽에 성실할 것을 다짐합니다. 바로.
오늘은 저희가 이렇게 다 있어, 그 다 있는 곳에 가서 식물 기르기 키트가 되어 있는 걸 좀 사와봤어요.
뭐 샀는지 각자 한번 소개해보는 시간을 가져볼까요?
그럴까요?
수원전사님 뭐죠 이게?
저는 방울토마토 키우기입니다.
어, 토마토 평소에 좋아하세요?
방울토마토. 네, 저 토마토 진짜 엄청 좋아하는데 요즘 사실 시장에 가보면 아시겠지만 채소나 과일이 금값이에요.
어. 네.
너무 비싸. 그래서 제가 토마토, 토마, 토마토 <laughs> 옛날 사람 너무 비싸서 안 되겠다. 내 돈 주고 내가 키워서 사, 내가 길러서 먹어야겠다.
내돈내산.
아,
네, 내 돈 내산 내 길 내 먹.
내가 길러서 내가 먹겠다.
<laughs> 어, 내가 길러서 내가 먹겠다.
아, 오케이.
내 길 내 먹.
어, 그래도 토마토에 그래도 빠삭하시네요. 가격 이런 거 정보 다 알고 있는 거 보니까 확실히 좋아하는 거 맞는 것 같습니다.
아, 그럼요.
혹시 그러면 토마토로 삼행시 한번.
토마토?
네, 자, 가겠습니다.
와우, 와우.
토마토 삼행시 가겠습니다. 자, 토, 마, 토.
토할 것 같다. 마트에 갔더니 토마토가 너무 비싸. 편집해주세요.
<laughs> 자, 좋습니다.
<laughs>
자, 저는요, 허브 바질을 샀습니다.
오, 바질.
또 안지 얼마 안 됐어요, 바질 자체가. 그냥, 아, 어, 저도.
전 파스타 좋아해서 바질 넣는 거 좋아해요. 알리오 올리오.
그래서 저는 이제 바질을 샀습니다.
음, 네.
기대되네요, 이 식물.
어.
간사님은 어떤 거 고르셨죠?
어, 제가 굉장히 고기파예요. 요즘에 고깃집을 갔는데 이 상추나 깻잎 이런 걸 너무 조금만 주는 거야. 그리고 더 달라고 하는 것도 굉장히 눈치가 보이고 그래가지고 집에서 마음껏 <laughs> 먹으려고
음.
아, 직접
준비했습니다. 상추 텃밭 세트.
아, 고기 먹기 위해.
목적은 하나예요. 고기와 함께 먹기 위해서.
평소에 상추 자주 드시나요?
아우, 고기 먹을 때만.
그러면 우리 상추로 이행시 한번 가볼까요? <laughs> 상,
상추를 샀다.
추.
추워서 샀다.
이제 추, 추워진다.
좀 많이 춥네요, 여기가.
우리 전도사님은 뭘 준비했을까요?
저는 해바라기를 준비했습니다.
지금 들고 있는 거 아니에요?
어,
어?
오, 오, 그러네.
어, 아, 해바라기네. 오늘 컨셉이랑 딱
해바라기
딱 맞네.
맞네요.
딱 이렇게.
평소에 해바라기 좋아해요, 그러면?
네.
사행시 뭔가 기대한 것 같은데 이거 사행시 한번 해보죠. 자, 해.
<laughs>
자, 그만.
아. <laughs> 장명 센스가 다들 떨어지시네요.
바.
바로 이날을 기다렸다.
일.
진짜 없네. <laughs> 뭐가 들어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오, 손잡이가 있어. 이렇게 손잡이야, 이게.
오, 내 흙 완전.
우와, 이게 씨예요.
이야, 장난 아니야.
무슨 알약 같아요.
음,
이거 약봉지 아닙니까?
오, 약봉지. 그러네.
이거 잘못하다가 먹을 수도 있겠는데.
이거 먹으면 해바라기 씨네.
씨 몇 개 들었어요?
저는 엄청 많아요.
우와.
오.
상추 씨가 와.
아니 그러면 지금 이게 상추씨 이거 하나면은 상추씨가 엄청 많이 자란다는 얘긴가?
그게 두 개가 같이 있는 거예요.
아 그러네.
아. 네.
상추랑 적겨자. 아 이게 적겨자였어 이름이?
적겨자예요? 네.
그렇게요.
나 오늘 처음
약간
얘도 상추 아니었어요?
알았네.
아 약간 매운맛 나잖아.
나 처음 알았네.
어, 진짜요?
그래.
아, 제가 쌈 약간 좋아하거든요.
어머, 목표를 영어로 써?
쌈밥 전문. 쌈밥.
자, 쌈밥 전문 달인입니다. 자, 한번 쌈밥으로 이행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쌈,
쌈 좀 해봤어?
밥.
밥이나 먹으러 갈래?
<laughs> 아, 살짝 애매하네요.
어, 됐어요. 네.
네, 좋습니다.
자, 이거 방울토마토 씨앗 다섯 개가 들어있어요.
<laughs> 자, 근데 이게 뭐, 네.
자, 바질은 씨앗이 몇 개 들어있나요?
바질은 보니까
비슷하네요. 이거는 확실히.
음. 놓아놨어.
제가 눈이 안 좋아가지고
<laughs> 놓아놨습니다, 지금.
보이는 거 맞죠?
네, 아, 일곱 개 들어가 있습니다.
일곱 개.
맞네.
우리 전도사님.
일곱 개 들어가 있고,
두 개 들어있습니다. 두 개.
어, 전도사님은 크다, 씨앗이.
어, 씨앗이,
두 개 들어있어요.
어, 봐봐요.
어, 두 개.
진짜 해바라기씨네. 그거 그대로 그냥 먹어요.
어, 진짜? 아, 그럴까요? 이렇게 이렇게 해서 털어서 털어서 아, 이렇게 먹으면 되나요?
아.
아, 핸드스타치로 먼저 이게 하나씩 오독오독.
근데 이게 사실상 보니까 근데 뭔가 많을 줄 알았는데 뭔가 많이 없네요.
아, 저는 이게 있는데 이건 뭘까요? 얘를 막는 건가?
설명서에 써있어요, 그거.
아, 그래요?
아, 네.
설명서 좀 보세요.
<laughs>
설명서를 보시면 됩니다, 다리.
설명.
진짜 화분 한 번도 안 키워보셨죠, 다들?
네. 응.
화분을 심을 때는 밑에는 물이 좀 잘 빠지도록 약간 큰 돌을 넣어줘요.
어. 응. 응.
그리고 약간 이제 이런 영양토, 배양토 이런 거 넣고 위에 이제 마감으로 이제 마감토라고 하는 뭐야 그 아무튼 무거운 돌 이렇게 눌러주는 거.
저는 제가 키우면 아마 제과 콩나물 아시죠?
음. 음.
약간 그런 느낌으로.
제가 콩나물?
네. 아, 제과 콩나물 아니니까.
나.
콩나물?
아니, 나 옆에서. 응, 맞아.
콩나물국밥.
괜찮아, 전도사님. 제가 콩나물 비슷했어. 괜찮아,
콩나물.
아, 좀 자연스럽지 않았나요?
자연스러웠어. 어.
제과 콩나물. 아마 제가 키우면 그 정도 정도 키우지 않을까요? 약간.
또 나네, 또 나.
이 허세 언제 빠지지?
어때, 어떡해, 이거.
자, 그럼 이제 한번 심어볼까요?
각자 설명서 보시면서 네, 한번 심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황황정보통의 황드벤처 리포터입니다. 세종에서 귀농을 결정하신 분들이 있다고 해서 한번 찾아보러 왔습니다. 만다로 한번 가... 귀농을 결정하신 지 얼마나 되셨어요?
어, 안녕하세요. 저 하루 됐어요.
아, 오늘 처음 처음 시작하시는 작물은 어떤 걸까요?
네, 오늘 처음으로 입니다. 음. 상추예요.
상추.
어, 그래서 상추가 제일 쉽다고 해가지고, 예, 선택하게 됐습니다.
어... 상추 심으시면서 어떤 마음으로 지금 혹시 하고 계신지?
음. 어, 상추를 많이 심어서 소뚜껑에다가 고기를 구워서 같이 싸먹는 걸 상상하면서, 그럼요.
오. <gasps> 삼겹살. 삼겹살.
고기를, 어, 그거 상상하면서 정말 정성을 다해서 지금, 어, 온 마음과 정성을 다해서 하고 있어요.
음. 그러면 혹시 돼지도 키우실 생각이신가요?
어, 만약에 <laughs> 돼지까지는 생각 안 해봤는데 또 그거에 비유를 하셨네요.
아, 옆에 우리 승환 전도사님은 컵에다가 뭐 흙을 담고 계신 것 같은데 지금 뭐 심으시는 거예요?
아유, 어서 와. 어, 나 해바라기 씹으려고요.
해바라기 여기 자, 다 심었습니다.
아, <laughs> 이렇게 끝나는 건가?
자, 이제 여기에 물을 조금씩 부어서 약간 촉촉하게 해줘야 된대요. 이게 물을 되게 너무 많이 부으면 이거 훅 꺼지는 그런 흙이거든요.
네.
그래서 살살살살, 예, 넓게.
어, 살살.
어, 좋아요.
저 바리스타가 된 느낌이에요.
예, 그렇게 좀 넓게. 맞습니다. 예, 바리스타 느낌으로
오, 커피가 올라오는 것처럼.
오, 이거 물이 이렇게 올라온다.
살살살살.
어머, 저 처음인데, 어, 굉장히 잘하고 있지 않아요? 음.
자, 그럼 이제 씨를 구멍을 조금씩 내가지고.
오, 근데 상추씨가 엄청 많아요. 하나는 적상추, 하나는 적겨자.
씨앗이 어떻게 생겼어요, 근데?
우와, 이게 적겨자씨인가?
어, 아니요, 적상추. 어, 저 처음 봤어요.
오,
뭐야, 이거 이렇게 생겼어.
어.
음, 그러네.
어? 무슨 꽃잎 같이
야,
아!
생겼는데?
그러니까, 어?
이거 갑자기 보니까 그거 생각났어. 겨자씨 하나일 만한 믿음.
오.
이만한 믿음이 없어가지고 예수님한테 혼났던 거야.
그렇죠.
이만한 믿음.
어떤
야.
네.
음.
진짜 이게 좀 텃밭 같기는 하네요. 큰 화분이 크니까 옆에 저 해바라기랑은 많이 비교가 되긴 하네요. 음.
자, 그다음에 이렇게 싹 덮어주면 되는 거죠, 이렇게.
하고 이제 싹. 네. 자, 이제 이 위에, 이 위에 물을 한 번 더 싹 뿌려주셔야 될 것 같아요.
저는 완성이 된 것 같아요. 한 번 더.
네.
아, 그지.
자, 씨가 이제 집으로 쏙쏙 들어갔습니다. 뿌듯하다. 처음 해봤는데.
네, 옆에 물.
네. 그럼 또 한번 아까처럼 이렇게.
오, 이번에 물 확실히 많이 들어간다.
오, 음.
이야, 텃밭은 이렇게 완성.
자, 저는 완성.
아이고, 물 샌다.
오!
물 너무 많이 줬나 보다. <laughs> 어, 잠깐만.
오! 어떡해.
넘친다.
오줌 싼다.
너무 많이 준 것 같은데?
네, 괜찮아요. 가만히 놔두면 돼요.
해바라기 씨 한번 심는 거 한번 볼까요? 자, 여기 또 그러면 똑같이 물을 살짝.
물을 살짝 넣어볼게요.
나는 이 해바라기 씨가 너무 귀엽다.
어, 이건
제가 하나 먹어도 돼요? 좋아요.
자, 먹어라.
비 오듯이 이렇게 후루룩 떨, 떨어뜨려주는 거.
로로로로로.
자, 해바라기도 그러면 완성. 이렇게 완성을 했습니다.
됐습니다.
그 완성했는데 그러면 이제 키우는데 각오 한마디씩.
여기가 전체가 다 풍성하게 자랄 상추를 기대하면서 예쁜 말과 <laughs> 사랑을 그리고 햇빛과 물을 많이 줘서 건강하게 풍성하게 자라서 가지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가득히 쌓으면 삼겹살 쏘겠습니다.
네.
함께 기도하세요. 삼겹살을 위해서.
아, 저도 이런 건 너무 오랜만인데 이 아이가 잘 자랄 수 있도록 이제 한 달 살기 하면서 감사를 하잖아요. 감사의 말을 여기다 퍼부으면서 <laughs> 높이 높이 자라기를 햇빛 같은 미소로 도움을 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희가 다 이제 완성을 했는데 각오 한 말씀 한번.
저 심으면서 생각해봤는데 이건 바질이잖아요.
네. 네.
그리고 저는 방울토마토고 우리 두 개가 합치면 파스타가 될 수 있어요.
네. 각오 아닌가요?
널 먹고 말겠어. <laughs>
네, 저는 잘 키워보겠습니다. 그 이 아이의 우리 각자의 그 아이의 이름들을 한번 지어보는 시간을 한번 가져보려고 할 텐데.
이름을. 음.
자, 그러면 여기 견출지에다가 날짜랑 이름 써서 여기다 붙이는 걸로
음.
어,
음, 각자?
하시죠.
좋습니다.
네.
네, 각자 그러면은 네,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좋아요. 각자 하고.
원래 이름은 간단하고 명료한 게 딱 좋더라고요.
음.
그래서 저는 이름을 바질이라고 하려고.
핵노잼.
주바라기 하고 싶은데.
오, 괜찮다.
음. 오, 오,
오, 주바라기 괜찮네. 어, 주바라기
오, 진짜
멋지다.
괜찮네.
괜찮다.
근데 안 자라면 어떻게 하나 이게 좀 걱정이에요.
아, 어? 괜찮아.
아, 괜찮아.
주님께 갈 거야.
주바라기, 주바라기 당첨.
어. 나는 뭐 하지, 상추?
아까 뭐 상추.
날짜, 날짜도 적어야죠.
음.
간사님은 딴 거 없습니다.
음.
삼겹살이 되는 그날까지. 티엔티 말고 난 티엠티.
어?
오, 토마토.
그래요, 그래요.
오.
티엠티, 티엔티 말고 티엠티.
괜찮다.
어때?
오.
비제이 바 있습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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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제이 바.
비제이 바. 비제이 바.
음.
자, 이름 다 정하셨나요?
방울 티엠티. 짠.
주바라기입니다.
음.
주바라기. 우리 간사님은?
저는 상추가 삼겹살 되기까지.
저는 비제이 바에서 아까 했는데 비제이 십이 점 일 바.
저는 방울 티엠티.
자, 좋습니다. 자, 그러면은 저희가 이렇게 십일월 일일로 이렇게 해서 다 심었는데 이 새싹이 나고 또 열매가 또 나는 그날까지 우리 친구들과 함께 이거를 한 번씩 공유해 주시는 걸로.
좋아요. 저희 성장 과정을 이렇게 조금씩 하루하루 이렇게 좀 해서 친구들이 이렇게 볼 수 있도록 한 번씩 또 소개하는 그런 시간들도 한번 가져볼게요.
예.
근데 오늘 이거 왜 심은 거예요, 우리?
어.
제일 중요한 거죠. 그쵸? 왜, 왜 심었는지에 대해서.
갑자기 이걸 왜 심은 거야?
예.
아니요, 우리가 남은 자로 한 달 살기 하고
<laughs>
네.
있잖아요. 남은 자가 거룩한 씨앗이라는 의미가 있다는 거를 저희가 함께 알면서 이거를 심어보면서 여기서 또 남은 자 한 달 살기 통해 가지고 함께 감사도 해보고 또 이렇게 자라는 성장 과정 속에서 우리가 얼마만큼 정성을 쏟아서 예쁘게 완성되는 그런 모습도 보면 참 좋겠다 해서 이렇게 심게 되었습니다.
어, 이런, 이, 어, 어, 굉장히 중요한 의미네요.
굉장히 중요한 의미가 있었어요. 예.
이런 우리 친구들도 꼭 이렇게 화분을 하나씩 한번 만들어서 지금 어, 한 달 살기는 좀 많이 진행이 되긴 했지만 남은 기간 동안만이라도 우리 친구들이 이 화분을 보면서 좀 감사하는 그 마음, 또 하나님의 그 거룩한 열매가 되어지는 우리 친구들이 되자라는 마음으로 우리 친구들 하나씩 꼭 준비를 해봤으면 좋겠어요.
이십오일부터 제일 중요한 시작했잖아요.
음.
그거.
지난주부터 현장에서 AWANA 예배를 시작했죠. 그래서 <gasps> 우리 세종에서도 굉장히 많은 친구들이 와서 되게 재미있게 또 뛰어놀 수 있는, 너무 오랜만에 뛰어노니까 아이들이 너무 좋아했었어요.
네. 음. 공주도 다 대면 예배 계약했고, 이제 대전도 개, 대면 계약했죠?
대전 저번 주부터 해가지고
음.
네.
애들이 재밌게 하고 있습니다.
네.
어.
오늘도 이제 대면 예배 이렇게 또 하게 되는데, 혹시 오늘 또 이렇게 온라인으로 들은 친구들은 또 다음 주에 또 대면으로 또 이렇게 만나면 너무너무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우리 다음 주에 그 아이들을 또 기대하면서 우리 다음 주에 만나는 걸로 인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주에 만나겠습니다.
우리 친구들 안녕.
다음 주에 만나요.
여호와께서 기드온에게 이르시되.
너를 따르는 백성이 너무 많은즉 내가 그들의 손에 미디안 사람을 넘겨주지 아니하리니 이는 이스라엘이 나를 거슬러 스스로 자랑하기를 내 손이 나를 구원하였다 할까 함이니라. 이제 너는 백성의 귀에 외쳐 이르기를 누구든지 두려워 떠는 자는 길르앗산을 떠나 돌아가라 하라.
하시니 이에 돌아간 백성이 이만 이천 명이요 남은 자가 만 명이었더라. 여호와께서 또 기드온에게 이르시되
백성이 아직도 많으니 그들을 인도하여 물가로 내려가라. 거기서 내가 너를 위하여 그들을 시험하리라. 내가 누구를 가리켜 네게 이르기를 이 사람이 너와 함께 가리라 하면 그는 너와 함께 갈 것이요, 내가 누구를 가리켜 네게 이르기를 이 사람은 너와 함께 가지 말 것이니라 하면 그는 가지 말 것이니라.
하신지라. 이에 백성을 인도하여 물가에 내려가매 여호와께서 기드온에게 이르시되
누구든지 개가 핥는 것 같이 혀로 물을 핥는 자들을 너는 따로 세우고 또 누구든지 무릎을 꿇고 마시는 자들도 그와 같이 하라.
하시더니 손으로.
안녕하세요, 우리 AWANA 친구들. 또 한 주간 또 재밌게 보냈나요? 오늘 말씀에 그 들어가기 앞서 방금 우리가 재미있는 그 영상들을 잘 봤어요. 혹시 친구들 잘 봤나요? 오늘 전도사님과 함께 그 씨앗을 심었는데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그 씨앗을 심은 이유는 바로 그 영상 마지막에도 나와 있듯이 우리가 지금 남은 자로 한 달 살기를 살고 있기 때문이에요. 여기서 남은 자라는 뜻은 다시 말해 거룩함이라는 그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우리가 이러한 그 거룩한 그 씨앗을 말고도 여러 씨앗들을 심을 수가 있는데 오늘 전도사님과 함께 그 말씀 속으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물건이나 또 맛있는 것을 사기 위해 슈퍼를 가고 또 마트를 가고 또 오늘 영상에서 본 그 다 있어 그 물품들을 사기 위해서는 꼭 필요한 것이 있어요. 그건 바로 돈이에요. 돈을 그 지불해야만 우리가 그 사고 싶은 것들을, 그 물건들 사고 싶고 먹고 싶은 것들을 살 수가 있습니다. 이 세상에는 돈이 있어야만 우리가 사고 싶은 그 물건들과 우리가 먹고 싶은 그 음식들을 사 먹을 수가 있어요. 그런데 우리는 이러한 사고 싶은 것들, 이러한 먹고 싶은 것들을 다 사고 싶지만 우리가 가진 돈은 얼마 없어요. 사고 싶은 것들을 사고 또 먹고 싶은 것들을 먹고 싶어도 우리에게 정해진 그 용돈으로는 우리가 사고 싶은 것들이 너무나도 너무나도 한정되어 있어요. 우리가 갖고 싶은 걸, 그 사고 싶은 걸 사고 싶지만 내가 가지고 있는 그 용돈들을 볼 때마다 우리는 때때로는 실망을 할 수가 있어요. 그런데 오늘 말씀에서 보면 기드온이 이제 다른 나라 곧 미디안과 전쟁을 하게 되는데 하나님께서는 기드온에게 말씀하세요. 내가 너희에게 미디안 사람들을 이기게 해줄 테니 나를 믿어라.
말씀하시면서 하나님은 이스라엘 그 백성의 군대가 너무나도 많으니 그 숫자를 줄여라 라고 말씀하시고 계세요. 이 말씀을 듣고 기드온은 어떻게 반응했을까요? 네, 맞아요. 바로 순종하였어요. 군사를 줄이게 되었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 군사를 줄인 이 이스라엘 백성, 이 기드온에게 다시 한 번 더 말씀하세요. 군사가 많으니 숫자를 줄여라. 이렇게 또 말씀하시고 계세요. 그렇게 그 몇 번의 순종 끝에 기드온은 단 삼백 명의 용사, 용사를 데리고 있게 되었어요. 아니, 상대방의 나라에 군사는 엄청 많은데 고작 삼백 명으로 어떻게 이길 수 있을까요? 이거는 아마 이순신 장군님도 어려웠을 거예요. 아마 못했을 거예요. 그렇게 삼백 명의 군사를 데리고 있었던 기드온은 어떻게 되었을까요? 당연히 숫자적으로 약세, 숫자적으로 적으니까 적겠지라고 생각할지도 모르겠지만 그렇지만 그렇지 않아요. 하나님께서는 기드온에게 말씀하신 대로 그 적은 삼백 명의 단 삼백 명의 용사로 미디안 그 백성들을 이스라엘 손에 넘겨주셨고 단 삼백 명의 용사로 그 많은 그 미디안 군사를 이길 수 있도록 해주셨습니다. 놀랍지 않나요? 기드온은 하나님의 그 말씀을 그 듣고 순종하면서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것을 그 믿음의 씨앗을 심었어요. 또 하나님이 함께 하시기에 그 승리할 수 있다는 그 용기의 씨앗을 심었고요. 그리고 하나님의 그 말씀을 듣는 그 믿고 있는 너, 우리는 너희와 다르다. 우린 미디안 너희와 다르다라는 그 거룩한 씨앗을 또 심었고요. 그리고 그 말씀에 순종하는 그 순종의 씨앗을 심었습니다. 그렇게 씨앗을 심은 그 기드온의 열매들이 맺혀 하나님의 그 능력으로 그 전쟁에서 승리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는 인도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공짜로 주신 것이 있어요. 모든 것들은 세상에서 돈을 내고 사야 하지만, 그렇지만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단 공짜, 그것은 바로 마음의 씨앗입니다. 오늘 우리가 본 말씀처럼 세상에는 공짜인 것들이 없어요. 여러분들이 집에서 누리는 그 모든 것들이 집에서 있어서 당연하게 그렇게 쓰는 것처럼 보일지라도 그 모든 것들이 다 돈을 내고 사용하는 것들이에요. 이처럼 우리는 어떠한 것을 하든지 간에 모든 곳에 돈을 내서 사용을 하고 있어요.
하지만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공짜의 그 씨앗을 통해 우리는 수많은 그 씨앗들을 마음에 공짜로 심을 수가 있어요. 우리가 밖에서 그 씨앗을 심는데 그 다이소에 가서 이천 원이라는 그 이천 원이라는 돈을 내고 그 씨앗을 사고 심는데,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그 씨앗은 아무리 심어도 돈이 절대 필요 없습니다. 이런 씨앗의 종류는 바로 믿음의 씨앗이 있고요. 또 거룩한 씨앗이 있을 수 있고요. 또 용기의 씨앗이 있을 수 있고요. 또 사랑의 씨앗이 있을 수 있고요. 또 오늘 우리가 지금 하고 있는 그 감사의 씨앗이 있을 수도 있고요. 이 외에도 그 수많은 그 씨앗을 종류들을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주셔서 우리는 그 마음에 공짜로 심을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우리 AWANA 친구들, 하나님을 그 사랑하는 그 마음으로 하나님의 안에서 그 마음의 그 씨앗을 심고 우리가 하나님 안에 있을 때 우리가 그 심어놓은 그 씨앗들이 나중에는 엄청나게 큰 열매로 맺을 거예요. 이것을 잊지 않으며 우리 날마다 날마다 우리 마음에 하나님께서 주신 그 공짜의 그 씨앗을 통해 하나님이 그 씨앗을 이번 한 주도 우리 마음에 잘 심는 우리 AWANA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가 이 시간 또 하나님의 말씀을 듣게 해주셔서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오늘 말씀을 통해 하나님 마음, 우리 마음에 있는 그 씨앗들을 하나님께서 주신 그 공짜의 씨앗을 날마다 날마다 우리 마음에 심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안에 있을 때 그 씨앗들이 나중에는 큰 열매가 맺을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인도하시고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이번 한 주도 하나님의 그 씨앗을 심는 우리 AWANA 친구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